안녕하세요. 티키타카 효진입니다. 아우, 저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네, 저희 유튜브 많이 연락 주시고 어, 차량도 어, 정말 쭉쭉 나가고 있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제가 그 유튜브 관리를 하는데 판매된 차량에 판매 완료 이렇게 그, 글을 써야 하는데 너무 바빠서 제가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너무 죄송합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셔서 한 번만 문의 부탁드리고 어, 차량이 없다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비슷한 차량 매물 다 찾아드립니다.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은 네, 별명이 있죠. 그 과학 오호기, 네, 기아의 더 뉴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오늘도 상태 좋은 차량을 가져왔어요. 네, 이천십오 년식에 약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 십이만 킬로미터라고 하면 막 길들이기가 끝난 차량이죠. 네, 좋습니다. 이 차량 엘피지 차량이고요. 칠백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상태 좋은 중고차예요. 성능 기록부 띄워주세요. 성능 기록부 확인해 보시면 이 차량은 어, 무사고 차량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나 조금 교환 부위하고 판금 부위가 있어요. 네, 프론트 휀더 부분과 도어 부분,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에 판금과 교환이 진행된 차량이고요. 현재는 수리와 교환 완벽하게 끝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정말 정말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미세누유 일절 없습니다. 미세누유 일절 없이 딱, 어, 차량 구매해서 어디 고쳐야 할 부분도 전혀 없어요. 네, 타이어 트레드도 많고요. 차량 상태도 좋습니다. 뭐 부속분들 뭐 금방 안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딱 주차장에서 차를 빼고 넣는 과정에서 네, 잘 쓰고 브레이크도 잘 들고 앞으로도 잘 나갑니다. 그래도 십이만 킬로미터라고 해서 어, 십만 킬로미터 넘으면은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십이만 킬로미터면은 그냥 적당합니다. 그리고 또 차를 타시고 조금 오래 이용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간혹, 간혹이 아니라 좀 더 많은 분들은 한 십만 킬로미터도 안 타고 많이 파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십이만 킬로미터면 뭐 적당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죠. 이 차량 정확히 차량 상태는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량 정면부 확인해 보시면 앞에 라이트 양쪽 다 백화 현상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앞 그릴 부분과 본닛 부분에도 돌팀이나 스크래치 붙이는 적 전혀 전혀 없습니다. 앞 범퍼 휀다, 스크래치나 뭐 긁힘 흔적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휠 상태 좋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트레드는 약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부분과 도어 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붙인 적 전혀 전혀 없어요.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휠 상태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네, 뒷타이어 트레드는 뭐 앞타이어 트레드보다 많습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아있으며 뒷 범퍼 휀다 깨끗하고요. 후면부 살펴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으며 트렁크 상태 트렁크 공간, 해당 차량은 엘피지 차량으로 안쪽 공간 깨끗하죠. 근데 엘피지 가스통 때문에 조금 다소 좁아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 조금 이 부분 아쉽지만 네, 우선 엘피지 차량이라는 점. 뒷 범퍼 휀다 깨끗하고요. 이 열 시트 상태 바로 만나볼게요. 이 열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시면 시트 상태 너무 좋죠. 가운데 공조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앞 공간은 이 의자가 조금 뒤로 빠져 있고 이 의자는 앞으로 넣어놔져 있잖아요. 조금 체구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뒷자리가 넓을 수도 있으나 체구가 좀 일반 성인 남성 기준으로는 조금 좁을 수도 있습니다. 공간 이렇게 봐주시고요. 보조석 쪽 도어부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붙인 흔적 전혀 전혀 없으며 살짝 이쪽 부분에는 사이드미러 세월의 흔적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귀엽게 넘어가 줄 수 있죠. 일 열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이렇게 일 열 들어왔습니다. 우선 핸들 상태 딱 보이시죠? 핸들 상태는 아쉽게도 사용감이 느껴지고 있어요. 네, 이 정도는 근데 어, 핸들 커버, 이쁜 핸들 커버로 갈아서 끼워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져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해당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십일만 구천팔백팔십육 킬로미터로 약 십이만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핸, 여기 윈도우는 운전석에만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져 있으며 사이드 미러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단부 보시면 컵홀더와 핸들 기어봉 그리고 열선 시트 보조석까지 두 단계로 이용 가능하고요. 열쇠키 두 개 필수죠. 네, 열쇠키 두 개 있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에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져 있으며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고요. 천장지 상태, 와, 너무 깨끗하죠. 네, 천장 상태, 차량 관리는 정말 깔끔하게 잘 이용을 해주셨어요. 대시보드 위에도 뭐가 부착이 돼 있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라이트 부분도 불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용을 하다 보면 사용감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네, 핸들 상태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차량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이렇게 크루즈 모드도 있고요. 에코 모드와 통화 볼륨 버튼 이렇게 있습니다. 밖으로 넘어가서 본닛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습니다. 엔진룸 상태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엔진 소리 들어주시면서 엔진룸 상태 또한 너무너무 좋습니다. 관리 굉장히 잘 된 차량이고요. 밖으로 나가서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기아의 더뉴 케이파이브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어, 차량 상태 정말 좋지 않나요? 네, 카메라로 보시다시피 실내 상태나 외관 상태, 와, 정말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해주신 차량이에요. 그래도 사용감은 당연히 있겠죠. 네, 핸들 상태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오, 이 차량 연락 주시면 제가 이쁜 핸들 커버 한번 선물해 드릴까요? 네, 티키타카 보고 연락 와, 어, 차 사러 왔어요 하시면 제가 예쁜 핸들 커버 하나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 있습니다. 또는 실매물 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앞에 있는 번호판 네 자리만 기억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